요 정도라고 했잖아요. 근데 요거 가오리 핏인 거 보이죠? 잠깐만, 이거 입으니까 너무 예쁘네. 전체 핏 보여드릴게요. 하나만 입어도 꾸민 느낌 아주 낭낭하고요. 너무 편하고요. 일단 안 입은 것 같아요. 너무 가벼워요. <laughs> 그 정도예요. 진짜. 저 너무 만족도 아주 아주 강합니다. 제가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. 자, 겨드랑이 살 커버 된다 안 된다? 된다. 그리고 가격 착하다 안 착하다? 착해요. 그리고 비침 없다? 없죠. 음, 보세요. 짠짠, 요런 느낌. 요렇게. 뭐 굳이 딴 걸로 포인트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뭐 요렇게, 음, 요렇게, 요렇게. 어, 여러분 편하게 무조건 강력 추천. 지금 음, 찐으로. 자, 요렇게. 자, 핏은 똑같아요, 여러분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약간 패턴이 요런 느낌, 지방시 느낌으로 그대로 나온 아이고, 그래서 색감 봤을 때랑 팔 부분 보세요. 여기 쪽 나와 있는 거 보이죠? 요렇게. 자, 매우 돼요. 팔십팔까지 가능합니다. 자, 옷을 좀 아시는 분들이시라면 솔직히 네, 아실 거예요.